안녕하세요, 류주아입니다. 오늘은 컵라면 새우탕 먹, 먹방 해볼 건데요. 제가 지금이 열두 시 이십육 분인데 지금 찍은 시간이 열두 시 사십 분까지, 열두 시 사십 분까지 나가야 돼서 최대한 빨리 먹을 거거든요. 잠시만요. 아까 깨지는 소리 났거든요. 보고 올게요. 네, 나가봤는데요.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gasps> 뭐야 이게. 그냥 평범하게 사람들이 움직이고 있더라고요. 이게 점심이에요. 제가 지금 조급해서 애들한테 전화 와서 먹을게요. 다 됐거든요. 음. 짠! 보이시죠? 먹어볼게요. 다 못 먹을 수도 있겠는데? 시간이 아, 아, 너무 내려야겠다. 가면은 잘 보이죠? 휴대폰은 배터리, 보조 배터리에다가 이어서 하고 있어요. 제가 오늘 미용실에 가서 매직하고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 엄청 부드러워요. 제가 원래 욕은 안 쓰는데 점점 쓰게, 쓰게 돼요. 아, 뜨거. 엄청 뜨거. 눈물 날 것 같아. 불 켰어요.
제가 미니어처를, 미니어처 말고 액괴도 만드는데 그거 영상 올리려고 해요. 시간을 가끔씩 확인하겠습니다. 음, 이십구 분. 어차피 사십 분까지만 나가면 되니까 사십 분에 나가도 되고. 근데 요번 달에 저희 학교 엄청 많이 쉬어요. 상무초이신 분은 알 거, 아실 거예요. 제가 상무초여서 애들한테 전화 오면 끊길 수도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려요. 음. <laughs> 그러면은 뭐 <laughs> 제가 엄청 시끄럽게 먹습니다. 아, 뜨거워. 제가 이렇게 하는 게 낫죠? 제가 먹방을 위주로 하니까 살이 엄청 많이 삼십 킬로그램는 당연히 넘죠. 사, 사 학년인데. 우리 반에 안 넘는 애들 있어요. 키 작은 애들. 이십 몇 킬로이세요. 벌써 오 분이 지났네요. 촬영하는 시간이. 다 먹어요. <laughs> 오 분, 거의 육 분 만에. 다 먹으면, 다 못 먹으면 어떡해?
이건 집에 있던 거예요. 산 게 아니라. 다음 주 월요일 되면 또 올릴 예정이에요. 치킨으로. 삼십삼 분 삼이 어려워요. 다 먹고 갑니다. 그래도 벌써 다 먹을까? 이제 거의 칠 분인데. 특종입니다. 제가 거의 다 먹었습니다. 국물은 다 안 먹으세요. 짠! 보이시나요? 거의 다 먹었습니다. 국물은 안 먹어도 되고요. 다 먹었어요. 그러면은 이상으로 새우탕 먹기 먹방 끝내겠습니다. 빠이. 구독과 즐겨찾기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